스가랴서 말씀은 다리오 왕 제이 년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다리오 왕은 바사, 지금으로 표현하면 페르시아입니다. 의 왕입니다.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되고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그 바벨론이 후에 페르시아에 멸망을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였다가 페르시아의 바사의 포로로 그대로 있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고레스 칙령에 의해서 이스라엘 땅으로 귀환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포로 귀환 이렇게 부르는 일입니다. 그렇게 귀환을 하고 나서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성전의 기초공사까지만 진행이 되었다가 중단이 됩니다. 방해가 워낙 심해서 중단이 됩니다. 그리고서 십수년이 지난 때 성전 포로 귀환하고 성전을 재건하기 시작하다가 기초공사까지만 하고 나서 중단되고서 십수년이 지난 때, 보통 십육 년에서 많게는 십구 년 정도로 보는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십수년 동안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하지 못하고 있었고, 귀환한 그 이스라엘 땅에, 이스라엘 그들의 땅에 정착하기 위해서 집을 짓고 또 농사하고 이런 일에 힘을 쓰고 있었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은 거의 칠십 년에 가깝게 육십 년, 육십 년이 넘게 황폐되어 있는 상태, 그런 상황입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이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 잇도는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포로 귀환했던 제사장들의 명단에 보면 잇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그 잇도 족속에 스가랴가 적혀 있습니다. 느헤미야서의 십이 장에 나옵니다. 이것으로 보면 이 동일한 스가랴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스가랴가 레위 자손이었다는 것, 그리고 동시에 선지자로 활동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진노하셨다. 심히 진노하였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 한 가지입니다. 죄입니다. 설마 저처럼 키가 작다고 진노하시겠습니까? 머리가 나쁘다고 진노하시고 그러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결국은 하나입니다. 죄. 이스라엘 조상들이 죄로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심판받은 것입니다. 멸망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호세아서에 보면 호세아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시대인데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고 또 제사를 명령대로 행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기는 제사의 행위를 따르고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의 그 공의와 정의 행하지 않고 약자를 괴롭히고 온갖 악을 행하는 것이 나옵니다. 악을 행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사랑하고 섬깁니다. 또 하나님과 이방신을 겸하여 섬깁니다. 이것도 우상입니다. 우상숭배입니다. 그래서 당시 하나님은 호세아서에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하나님의 이런 선포가 반복해서 나오는 곳이 구약 선지서입니다. 그들이 죄를 지었고 하나님께서는 심히 진노하셨습니다. 선지자들 통해서 수없이 경고하고 경고하고 경고하셨습니다. 때론 그들이 회개하기도 하였지만 많은 경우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죄를 짓고 또 죄를 짓고 결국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멸망시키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 파괴되게 하셨습니다. 오늘 사 절 말씀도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그들의 죄 때문에 진노하셨고 돌아오라 하셨지만 안 돌아왔습니다. 계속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 심히 진노하셨다. 여러분, 우리는 이 단순하면서도 어찌 보면 교회에 오래 다닌, 다닌 우리에게 있어서는 당연한 듯한 이 진리, 하지만 우리가 많은 경우 많이 묻어져 있는 이 진리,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진노하십니다. 이것은 정말 예사로 생각할 일이 절대 아닙니다. 누가 진노하느냐, 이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저와 저의 아내는 가끔씩 고양이를 보기를 좋아합니다. 고양이를 보면 가끔씩 작은 고양이가 하악질이라고 하십니까? 하악질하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분노를 합니다. 자기가 맹수인 줄 알고. 하지만 그것을 보며 저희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참 작고 하찮아 보이는 그 아이의 그런 화내는 모습이 너무나도 귀엽습니다. 고양이를 키우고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아이가 화내는 모습 본 적 있으십니까? 안쓰럽기도 하고 귀엽고 사랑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자리에 계신 장로님들이 화를 내신다면 무슨 일이 생기겠습니까? 이곳의 분위기는 이상해질 것입니다. 매우 험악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화를 내십니다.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이것은 전 우주의 비상사태입니다. 렐레, 예레, 예레미야, <laughs> 죄송합니다. 발음이. 예레미야 사 장 사 절에 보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의 진노를 누가 멈추겠습니까? 누가 끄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요한계시록의 무시무시한 재앙들을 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그런 것입니다. 전 우주적인 재앙, 전 우주적인 재앙으로 모든 것을 쓸어버리시는 그런 진노이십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는 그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죄라는 것을 가볍게 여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나 자신이 짓고 있는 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마음 아파하고 계십니까?
혹시 그냥 좀 찔리는 정도로 끝나고 있진 않습니까? 우리 사람은 익숙해지고 무뎌지는 데에는 아주 타고난 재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죄를 처음 지었을 때는 어떻습니까? 정말 마음 아파하고 걱정하고 나의 이런 모습 때문에 비참해합니다. 하지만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무뎌져 버립니다. 처음에 죄 짓는 것이 어려웠는데 지금은 쉬워집니다. 우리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어느덧 나의 죄, 특별히 반복된 죄에 대해서 많이 용서하고 무뎌지고 그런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진노하십니다. 진노하는 분입니다. 죄에 대한 나의 태도, 하나님의 모습 차이가 납니다. 어느 쪽이 맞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맞습니다. 우리가 잘못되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의 죄가 내가 그렇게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던, 쉽게 여겼던, 지나쳤던 나의 죄들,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는구나, 이런 생각, 이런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죄에 대해서 가슴을 치는 자, 그 사람이 복된 자인 줄 믿습니다. 죄를 아파하는 것이 복된 삶입니다. 무뎌져 있는 나의 마음, 죄에 익숙해져 버린 나의 이 영, 거룩하신 성령님께서 어루만지셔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닮아서 나의 이 죄에 대해서 아파할 수 있는, 가슴을 칠 수 있는 그런 오늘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나의 죄에 대해서 가슴을 치는 것, 내 죄에 대해서 별 아픔이 없다면 하나님과의 관계에 뭔가 문제가 있는 일일 것입니다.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죄에 대해서 진노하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다른 우상들로부터 오직 여호와만 섬기는 자리로 돌아가라. 죄를 짓던 마음, 그런 행동, 그런 자리에서부터 하나님께로 돌아가라. 다르게 하면은 회개하라는 표현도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돌아오는 것, 오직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사랑하지 않고 다른 것을 사랑하는 마음, 오직 하나님께만 주는 것, 하나님만 사랑하는 것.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그 죄의 자리를 나도 미워하고 벗어나는 것. 하나님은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신 이 사실, 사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럴 이유가 없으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는 언약 관계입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출애굽기 십구 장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는 언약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언약을 어겼습니다. 그렇다면 언약대로 하시면 됩니다. 심판하시면 됩니다. 벌 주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벌을 내리시는 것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당연하고 합당한 것입니다. 벌을 내리시는 것이 의로우신 것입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언약을 깨뜨렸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은 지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돌아오라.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지금뿐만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틀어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 죄를 짓고 언약을 어긴 이스라엘에게 돌아오라 돌아오라 기회를 주시고 또 주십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경고하십니다. 경고를 듣고도 인간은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겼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또다시 경고하시고 경고하시고 기회를 주십니다. 애초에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형벌을 받는 것, 그것이 당연하고 마땅합니다. 하나님의 잘 자녀가 되는 것 불가능합니다. 그럴 자격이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영원한 사망에 이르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백성 삼아 주셨습니다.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이 언약은 이스라엘을 힘들게 하려는 언약이 아닙니다. 그들이 다시 죄의 자리에 가지 않게 하기 위하여, 다시 사탄의 자녀의 자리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려는 그런 언약입니다.
그런데 그 백성이 언약을 자꾸만 깨뜨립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나님은 참 자비로우십니다. 출애굽기 삼십육 장 사 절, 육 절에 보면, 삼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히 진노하시지만 또한 자비를 참 많이 베푸십니다. 돌아오라고 기회를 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백성을 어찌나 사랑하시는지 우주를, 우주를 뒤엎을 그런 진노를 참으시고 잠시 뒤로 미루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기회를 주십니다. 또 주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지만 동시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 우리에게 자꾸만 돌아오라, 돌아오라. 여러분, 이 말씀을 언제 주신 말씀인지 기억나십니까? 이스라엘이 포로 귀환하였고 성전을 재건하려다가 주변의 방해로 인해서 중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하나님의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잘해서 부유하게 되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이는 계속해서 맨땅에 헤딩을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어려운 시기로 생각을 합니다. 나라를 다시 세워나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시기입니다. 그들이 많이 힘든 시기, 어려운 시기에 있다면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힘내라, 내가 있다, 힘내라, 이렇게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시면 좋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다르게 표현하면 회개하라. 그들의 상황이 잘 되고 있든 어려운 상황이든 어떤 상황이든 간에 그 순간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더 바라보는 것, 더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은 스가랴 시대나 지금 이 시대나 어제나 오늘이나 항상 우리 주님께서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늘 원하십니다. 돌아오라, 내게로 돌아오라. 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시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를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주님께서 기뻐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으십니까? 나의 삶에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향기가 나로부터 풍기고 있습니까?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있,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는 그런, 사, 그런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원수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는 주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드리고 있을까요? 아프게 해드릴 수 있, 해드리고 계실까요? 있을까요? 어떤 경우는 성경을 보고 말씀을 듣고 해도 회개할 것이 생각이 안 나고 다 잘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그 또한 정말 진지하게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심하게 무뎌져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매일매일 반드시 죄를 짓는 존재 아닙니까? 하나님께서는 돌아오기를, 회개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잘하고 있는 것 같고 괜찮을 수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보기에도 참 힘들게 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든 다 동일한 줄 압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다. 내게로 돌아오라. 이 말씀을 오늘 한번 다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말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가 동시에 등장합니다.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분입니다.
심히 진노하시는 분이십니다. 당연하지만, 익숙하지만 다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하시면서 나의 죄를 돌아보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은 동시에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을 어디서 보여주셨습니까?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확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우리도 미워하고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또 더욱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삶, 날마다 주님께로 돌아가고 또 돌아가고 또 돌아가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구원의 은혜, 놀라운 구원의 기쁨, 다시 다시 또 경험하게 되실 줄 믿습니다. 구원의 기쁨을 늘 회복하며 하나님 안에서 그 사랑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죄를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는 그러한 마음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민감한 저희가 되게 하셔서 죄를 미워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경험하며 그 사랑 안에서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며 살아가고 날마다 하나님 곁으로 돌아가며 회개의 기쁨을 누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